안녕하세요. 랜드로버 파크 박종훈입니다. 오늘은 사월 프로모션입니다. 우선 프로모션을 안내해 드리기 전에 말씀드리자면 이번 달에 집중해서 보셔야 할 차종은 디펜더와 레인지로버 스포츠입니다. 프로모션 지원 금액이 굉장히 커졌습니다. 다만 차량 가격에 대한 계산서 할인이 아니라 저금리를 위한 이손금 지원이나 리스료 지원 방식을 통한 프로모션 지원이 적용이 되니까 공식 딜러가 아닌 곳에서 차량의 할인이 크다는 식의 내용은 정확한 내용이 아니니 참고하셔서 피해보시는 일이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저금리 프로모션입니다. 디펜더와 레인지로버 스포츠 차종에 한해서 최저금리 영 점 구구 퍼센트 할부를 지원합니다. 현재 일 금융권 기준에서 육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까지도 나오고 있는 현재 금리 상황인데요. 사월달 금리 지원 프로모션을 통해서 두 차종에 한해서는 최저 영 점 구구 퍼센트로 할부 이용이 가능합니다. 선납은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이고요. 삼십육 개월 기준 영 점 구구 퍼센트, 사십팔 개월 기준 일 점 구구 퍼센트, 육십 개월 기준 이 점 구구 퍼센트로 십이 개월마다 약 일 퍼센트씩 상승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동일하게 디펜더와 레인지로버 스포츠에 대한 프로모션인데요. 이번에는 할부가 아니라 리스에 관련된 프로모션입니다. 할부와 마찬가지의 개념으로 지원금을 통해서 굉장히 저렴한 이율로 리스 이용이 가능합니다. 다만 리스의 경우는 보증금에 따라서 이율이 상이할 수 있으니까 차종이 정해지셨으면 일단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제가 대략적인 리스 견적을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보크와 디스커버리 스포츠에 대한 프로모션인데요. 해당 차종에는 이번 달에 보증 연장 프로그램이 지원됩니다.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삼 년에 십만에서 오 년에 이십만으로 플래티넘 케어가 적용이 되니까 두 차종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서둘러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재구매 혜택입니다. 차종에 따라 재구매 혜택에 대한 지원금이 조금 상이한데요. 디스커버리 스포츠와 이보크는 이백만 원, 그리고 디스커버리, 레인지로버벨라, 레인지로버 스포츠, 그리고 디펜더 이 차종에 한해서는 삼백만 원이 지원됩니다. 재구매 혜택 같은 경우는 구매 시점에 따라서 대상이 되실 수도 있고 안 되실 수도 있어서 이 부분도 저에게 연락 주셔서 확인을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사월달 저를 통해서 디펜더를 출고하시는 고객님들에 한해서는 제가 여기서는 정책상 말씀을 드릴 수가 없는데 섭섭치 않은 액세서리를 지원해 드릴 테니까 디펜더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에게 꼭 한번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짧고 굵게 사월 프로모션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재고 문의, 시승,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상세하게 비교 견적까지 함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